야, 라인 어디 가냐? 라인 미친놈 아니야 저거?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아, 난 이기려고 하는.
예, 게임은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번 판 이기고 가자. 지면 욕한다.
아니, 이거 진지하게 하자. 비전 아직도 하고 있네.
솔직히 솔직히 전판은 맥크리가 좀 못했음. 사, 아, 둘이 남, 남자친구 여자친구예요? 오케이, 알았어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오케이.
안 가보자.
아니, 유튜브 각 잡고 있다고 지금 못 놀아줘가지고 삐졌다고. 근데 유튜브 각이 안 잡히잖아.
어, 어쩌겠어. 유튜브 <laughs> 못 잡는데.
아니, 재밌는 판이 안 나와. 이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고.
재밌는 판이
근데
왜 이렇게 요즘 솜브라가 많냐?
애들 정면으로 온다.
이거 나 혼자 못 물러간다.
수면 빠졌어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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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.
아나컷.
윈선
윈스턴 필, 윈스턴 필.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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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윈스턴 컷, 윈스턴 컷.
솜브라.
겐지 보는 중, 겐지 보는 중.
거좀 먹자.
겐지 빠졌어. 우리 겐지가 죽었어.
어!
근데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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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미, 헬미, 헬미. 나이스. 나, 나 왜 나대냐?
라인 좀만 맞아줬으면 좋겠는데 라인이 좀 센스가 없네.
야, 숨어있다 나와야지.
에너지가 안 찬다 이 새끼야.
어, 좀, 나, 나, 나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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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이, 힐, 힐, 힐.
한 번을 못 맞, 한 번을 왜.
잡았어. 겐지 컷. 와, 자리야 혼자 게임하네 진짜.
나 지금이.
야, 라인 어디 가냐? 라인 미친놈 아니야 저거?
이 새끼 뭐야?
뭐요?
아, 또 물려, 또 물려, 또 물려.
솜브라 보고.
아니, 라인이 미치, 정신 나갔다니까. 라인 컷!
야, 솜브라 에임 왜 이렇게 좋아?
야, 이거 이거 뽕 왜 주는데?
누나 몰라 또 왔네.
아, 라인이 이거 왜 쫓아가냐 애쉬를. 아니, 우리 라인이 맞아줄 생각이 없어. 방벽 주고 싶은데. 아, 죽겠는걸요?
나 해킹.
자리야 케어해줘, 자리야 케어해줘. 나이스! 맥크리가 일을 하기 시작했어.
야.
아, 답답해서 진짜 없어질 것 같아.
아니, 라인아.
아, 해킹 그만해줘.
아니, 우리 라인 뭐하냐 저기서 너?
라인 어디 갔어?
필, 필, 필! 나이스.
아나카 나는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거.
아이, 겐지야. 정신 안 차리네, 겐지.
아 라인 새끼 씨발 치료받고 싶으면 나와라 좀.
와, 라인 답답하네, 진짜.
아.
어이씨.
우리 안 하고 시야가 존나 좁아.
일로 와, 새끼야. 어딜 도망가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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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.
아 콩대로 너 그거 한 건 했다. <laughs> 그거 한 건 했다. 나이스.
아, 아주 좋은 자탄. 자탄의 표본. 거의 준바급 자탄.
야 재빈이가 한 건 했다.
상, 상대가 거의 들어오지를 못했어요. 아, 메, 메르시 좀 오반데?
근데 메르시 좀 믿어보세요.
아씨. 내가 요즘 제일 싫어하는 캐릭 메르시인데.
응, 응. 내 메르시는 믿을만함.
아니, 라인이 미쳤다니까? 야야, 오른쪽 위에 솜브라 있다.
아 확인 확인. 이거 봐라. 제가
봤어요, 봤어요.
라인 피일인데. 야, 라인아 좀 적당히 쳐맞아, 씨.
아, 네, 힐. 야,
야,
와, 이거 오바 아니냐? 금피 피일인데.
둠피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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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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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와, 오바 아니냐 진짜? 어? 오바 아니야?
아 들어가라. 나이스. 재빈이가 일을 하고 있어요.
아, 좋아요.
야, 들어가 봐, 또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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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라인아 좀 적극적으로 싸워라. 아, 다.
아 태어났어 태어났어.
아!
아니 망치 망치 막음 나이스. 요거지 요거지.
야, 나 해킹이야 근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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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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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아, 나 해줘 해줘.
이거 누구 거점이야?
야, 해 해 해. 야, 자리하면 자리야 케어해봐.
그래 태워줘 태워줘. 아 나 근데 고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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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쭉.
잡아 잡았어.
나이스.
네, 네, 내 케어, 내 캐리한다.
아 근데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. 포탑 빨리 깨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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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줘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가는 중.
기다려보라고.
가는 중. 가는 중.
우리 아나 할만해 할만해.
아, 아파요.
와, 레드카펫 존나 아픈데.
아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. 최대한 비벼봐.
야, 이거보다 더 비빌 순 없어 진짜로.
야, 그만 맞아봐.
와, 미치겠네.
필이야. 쫄 좀 왜 한 거야?
몰라, 이상해, 쟤.
아, 트레 필인데 트레 컷!
우리, 있어. 솜브라, 솜브라, 오른쪽 솜브라, 오른쪽 솜브라.
라인 방벽 깬다. 야, 나 케어해줘.
겐지.
자리야만 케어해, 자리야만. 자리야 가, 게이지 백이야, 백. 아, 제발 나, 나만 케어하면 되는데.
힐 밴이야.
아, 다 잘랐는데. 나이스, 먹었어, 먹었어. 야, 메르시 살아요.
저걸 밟고 있나? 여기 맥크리, 여기 맥크리, 여기 맥크리, 여기 맥크리, 여기 맥크리.
그래 필.
에, 자리야 케어해줘. 자리야 케어해달라고.
그래 필.
아, 이거 미치겠네.
뭐야. 아나가 나 힐 안 줘. 아나야 날 좀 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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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아나야 나 힐 좀 줘.
아나 새끼야, 힐을 안 준다니까, 진짜로.
시야가, 시야가 너무 좁아.
아, 우리 아나, 우리 아나 주고 다른 힐러 좀 해주지. 진짜 미치겠네. 아나한테 힐이 안 들어와. 아, 디바 할게, 그냥.
여러분
아, 나도 좋은데 니 때문에 족같아짐 나왔어요.
괜찮아.
멘탈 나갔어요.
아, 나도 이러다 떡 먹어.
솜브라 빠졌어.
쟤 하나 먹어.
와, 존나 아픈데?
우리 아나 너무 못하는데, 진짜? 놀라울 정도로 못해.
야, 라인 떨궜어. 야, 나 케어 좀, 케어 좀.
아, 빼봐, 빼봐.
어, 나 날라가.
잡아, 잡았어, 잡았어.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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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 먹어.
와, 야, 쟤.
아니, 먹을 수 있어. 안 한대.
살렸어, 살렸어.
나
왜 이렇게 못해?
거점 먹어봐. 야, 여기 앞에 다 잡을 수 있는데?
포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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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. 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
토르컷 토르컷. 맥크리가 어디 있는데? 어, 나 잔다. 좆됐어. 어, 살려줘. 아나야, 진짜 지금은 너, 너밖에 믿을 게 없다. 겐지 필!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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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고 있다, 가고 있다.
겐지 컷.
가능하다.
피가 막 힐 때.
안 돼.
프로필. 아, 따가.
너무 그냥 안 와서 생각 못, 받- 아니, 힐 못 받는다고 생각하면
솜브라 필인데, 솜브라 컷. 나, 나, 나 힐 꽂아줘. 오케이, 오케이.
다시 꽁
저거 뭐냐, 저거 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뒤에 쏘져. 석양 위야, 석양 위야, 석양 위야.
와. 뭐야, 안 죽어.
일로 와, 개새끼야. 일로 와!
야야야야, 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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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야, 맥크리 살렸어, 맥크리 살렸어. 아, 나 너무 뜨거운데, 레드카펫.
뭐, 아나, 힐을, 아, 아나한테 힐 받으면 안 되는데.
와, 이거 디바 매트리스 때문에 사는 거야. 아, 저 새끼 돌았나. 왼쪽에, 왼쪽 간다. 오케이. 간만에 솔저가 일을 했어요.
그,
라인 필! 방벽 깨버릴게. 라인 필, 라인 필.
라인 존나, 라인 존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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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, 이건 아니지! 미안해.
할만해.
나이스!
완전 할만해.